에베소서 사 장 칠 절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이 칠 절은 우리 각 사람이 그리스도의 은사의 분량에 따라 은혜를 받았다고 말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은혜는 은사에 따라 주어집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 있는 은사들은 은혜에 따라 다릅니다. 자, 은혜란 사실상 은사들을 산출하고 공급하는 신성한 생명입니다. 이 은혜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에서 은사를 산출하는 것은 은혜이며 이와 같이 은사는 은혜에 따라 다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에베소서 사 장에서 자, 은사를 공급하는 것이 무엇이냐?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은혜는 은사에 따른, 은사의 분량에 따른 것입니다. 은사의 분량에 따른 은혜는 우리의 무엇과 비교하느냐 하면은 우리 몸에 피가 있지요. 피. 자, 우리 몸의 지체들에게 몸이 크면 피가 많아야 돼요. 몸이 아기 같으면 피가 적어야 되겠죠. 몸의 크기에 따라 피의 양이 공급되는 겁니다. 내, 내 몸이 토끼만 하면 거기에 필요한 피가 있어야 되죠. 근데 코끼리만 하면 피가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들의 크기에 따라, 즉 우리 몸의 지체의 크기에 따라 피가 공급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은사의 분량은 그 몸의 지체의 크기와 비례한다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젖먹는 아이가 은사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 않다고 말이에요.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clears throat> 주시는데 여기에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되죠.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셨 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자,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을 인용한 내용이에요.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에 높은 곳이 나옵니다. 높은 곳. 자, 위로 올라가신 것은 높은 곳이에요. 그러면 이 높은 곳을 이란 무엇을 말하는가? 바로 시온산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시온산. 예. 그 땅에 있는 시온산 아니고 하늘에 있는 시온산. 이것이 시편 육십팔 편 십오 절 십육 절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이 위로 올라가는 이 높은 곳, 이 시온산이라고 말하는 이곳은 어떤 곳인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그럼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은 열왕기상 팔 장 삼십 절에 보면은 삼층천이라 그래요. 삼층천. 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 삼층천. 자, 시편 육십팔 편은 언약궤가 승리의 길로 인도한 후에 하나님께서 시온산에 오르셨, 오르셨던 것은 그 말이죠. 하나님이 임재하는 증거의 표정이 무엇이냐? 언약궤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언약궤가 가면 하나님도 같이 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언약궤는 하나님이 거하시고 움직이시고 자정하시고 그곳에 계심을 우리에게, 우리는, 우리는 눈에 뭐 보여야 느낀다 아닙니까? 안 보이고 움직이면 우리가 잘 모르니까 보이는 표징, 상징으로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은 민수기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민수기 십 장 삼십오 절은 시편 육십팔 편의 배경입니다. 그죠? 그래서 언약궤를 그 중심으로 하는 성막 안에서 하나님이 움직이심이라는 것을 여기에 나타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움직이는 걸 무엇으로 보내서 언약궤가 움직이면 어 하나님이 올라가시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쟁을 칠 때 하나님 모시고 가요. 근데 하나님 모시고 가는 건 뭐 갖고 가야 돼요? 언약궤 가지고 가야 돼요. 그래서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승리를 얻어요. 결국 이 언약궤는 공중권세를 이기시고, 오늘 여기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언약궤로 승리를 하신다고 말입니다. 가로막혔던, 우리는 공중권세가 가로막아서 못, 우리 힘으로 못 가요. 이 악마의 세력인 공중권세, 승리하신 주님이 승리하셔서 시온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을 열어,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는가? 승리하셔서 당당하게 하늘들이의 하늘로 승천하셨는가를 여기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걸 예수님에게로 적용시켜 봅시다.
자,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전에 우리는 죄에 붙잡힌 자였고, 우리 영을 부활시키기 전에 우리는 영으로 죽은 자였습니다. 즉 다른 말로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사탄에게 사로잡혔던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탄에게 사로잡혔던 자들을 주님이 구속하셔서 우리를 사망 권세에서 붙잡아 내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사로잡혔던 자들 누구예요? 마귀에게 사로잡혔던 자들, 그 말이에요. 사로잡으시고, 예, 사탄에게 사로잡힌 자를 구출해 내어서 데려오신 분. 자, 출애굽할 때 바로에게 사로잡혔던 자를 모세를 통해 건져내신 것처럼 그분이 죄와 사망을 이김으로써 죄와 사망에 사로잡혀서 사탄 밑에 굴복된 자들을 사탄을 정복하고 이기심을 여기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성도는 해방하고 원수들은 패배한 원수들이죠. 패배한 원수들. 예, 패배한 원수들은 누구냐? 사탄과 그의 천사들과 그리고 죄인들이 말하는 거예요. 자, 사탄과 죄와 사망에 대하여 그리스도의 승리를 가르치는 내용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그래서 그분이 승천하실 때, 자, 하늘로 오르실 때, 거기는 그리스도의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전쟁의 포로들, 패배한 원수들이 사로잡혀가는 행렬이 있어요. 로마에 가면은 개선문이 있어. 개선문. 그 디도 장군이 반역하는, 특별히 이스라엘의 반역자들이 많았죠.
예루살렘을 함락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반역하는 자들을 죽이고 항복하고 살려달라고 하는 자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모든 재물을 약탈하고 로마로 돌아옵니다. 얼마나 많은 포로를 잡아갖고 왔는지, 얼마나 많은 재산을 약탈해 왔는지. 로마 황제가 나가서 길에서 그를 마중합니다. 그 길에서 마중하는 그 자리를, 자리에 개선문을 세웠어요. 그런 로마 개선문에 가면요, 오, 등대, 이스라엘의 그 메노라 등대까지도 다 약탈했네 하는 걸 봐요. 왜? 개선문에 그 기념 물품들을 새겨놨기 때문에. 자, 역사 속에 있는 걸 예를 들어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의 승리가 무엇이냐? 마귀를 제하시고 성도를 해방시키시며, 그렇죠? 그가 이기심을 지금 여기에 나타내는데, 여기서의 선물의 분량대로 할 때 이 선물이 있죠. 선물이 은사라 그랬죠. 선물이 은사입니다. 여기서의 선물 은사들이란, 자, 오늘 여러분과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봉사를 위한 능력이나 자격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 여기서 말하는 은사는 뭐 내가 귀신 쫓는 은사가 있다, 방언하는 은사가 있다, 통역하는 은사가 있다, 그 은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 각종 은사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각종 은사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십일 절에 보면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렇게 됐죠? 이걸 말하는 거야. 이걸 말하는 거.
예수님은 자신의 우리, 우리를, 우리의 사망의 대, 죄값을 대신하는 죽음과 우리에게 우리를 대속해 주시고 구원시키는 성령을 불어넣으셔서 살리시는 부활을 통해서 사탄과 사망으로부터, 그렇죠? 그들을 정복하고 구출하신 후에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성리 안에서 구출된 죄인들이죠. 이 죄인들에게 그분 자신의 부활 생명으로 이제 그분의 몸을 위한 자격과 선물을 주셨어요. 은사를 주셨어요. 몸을 위한, 몸이 뭡니까? 교회죠. 몸의 건축을 위해 그들에게 선물을 주신 게 뭐냐? 사도 삼아 주시고, 선지자 삼아 주시고, 복음 전하는 자 삼아 주시고, 목사를 삼아 주시고, 교사를 삼아 주시고, 요거 주셨다는 거예요. 예, 이 은사를 말하는 거예요. 이 선물을 말하는 거예요. 예, 오늘 어, 우리 교회에서 보면, 예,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다 은사예요. 무슨 은사요? 이걸 갖다가 직임의 은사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은사? 직임의 은사. 아, 요걸 지금 주셨다는 거예요. 사망과 죽음에 처한 자를 구해주고, 그죠? 너가 내 몸을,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 일을 하라고 직임의 은사를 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팔 절은, 그죠? 요 구 절 십 절에, 구 절 십 절, 자, 구 절 십 절은 삽입 부분이고요. 십일 절이 팔 절의 연속 부분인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해시키면 그럽니다. 자, 그러므로 이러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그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예. 그죠? 이 팔 절 다음에, 그렇죠? 자, 십일 절이 팔 절에 뭐예요? 연속이라는 겁니다. 예. 그 연속이 누구야고요? 그 선물이 누구라고요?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이거예요. 예. 자, 그래서 십일 절은 그분이 혹은 사도들로, 혹은 선지자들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들로, 혹은 어, 목자들과 교사들로 주셨는데 칠 절을 보세요. 칠 절에 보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 나오죠. 여기 각 사람이란 각기 일반적인 은사를 받은 그리스도의 몸의 모든 지체를 뜻하는 것. 그렇죠? 일반적인 은사를 받은 우리 각 사람에게. 예. 자, 십일 절에는 네 종류의 은사, 직분의 은사죠. 자, 칠 절은 선물의 각 사람이, 모든 사람이 성도들이 기도해 하는 것도 기도 은사가 있는 사람, 봉사하는 것도 봉사 은사가 있는 사람, 각 사람들에게 주어진 지체 은사입니다. 지체 은사 중에 십일 절은 네 종류를 은사인데 직임 은사입니다. 직임 은사. 그래서 이들이 무엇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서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은사를 받은지 그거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라고 준 거예요. 근데 군인이 왜 총을 줬어요? 나라 지키라고 줬죠? 그런데 그거 갖고 강도질 하면 되겠어요? 아니, 총도가 총을 줘놓으니까 그거 갖고 은행 털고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죠. 은사를 남용하거나 잘못 사용하면 그런 큰 범죄가 되는 겁니다. 아, 총, 어, 나라 지키라고 총 줘놓으니까 또 그거 가지고, 어, 산에 가서 멧돼지나 사냥하고 그러면 되겠어요? 아니잖아요. 구 절과 십 절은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몸에 은사를 주셨는가를 설명하는 겁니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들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려 하심이니라. 땅 아래 곳, 땅 아래 곳은, 응?
자, 구 절에 보면 땅 아래 곳이 나오죠. 그러면 땅 아래 곳은 어디예요? 음부를 말하는 거예요. 음부. 어, 음부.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후에 어디 가셨다? 음부에 가셨어요. 음부. 어. 사도행전 이 장 이십칠 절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먼저 그분의 성육신 안에서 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신 거는 마리아를 통해 육신을 입으셨지요. 그게 성육신이야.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셔서 성령으로 잉태하셨죠. 그런데 그분이 삼십삼 년 계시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요. 죽으셨어요. 그분은 죽음 안에서 예, 바위 무덤 속에 들어가셨죠. 영으로는 어디로 갔었어요? 음부로, 땅 아래 음부로 내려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그 다음에 삼 일 만에 어떻게 됐어요? 부활하셨죠. 예. 그래서 음부로부터 땅으로 올라오셔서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러니까 승천 안에서는 땅으로부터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죽음 안에서는 그분이 내려가셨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죽음 안에서는 음부로 내려가셨고, 그죠? 부활 안에서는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은사를 주셨어요. 무슨 은사인지 아시죠? 이제요. 우리도 같이 하늘로 더 어, 올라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니까. 음부에서 나왔을 때 우리는 이제는 음부에 잡혀있는 우리가 다시 음부, 아, 지옥 안 간단 말입니다. 어, 지옥에서 건져내셨단 말이요. 하늘로 올라가신 건 우리가 또 천국 갈 수 있는 모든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예, 그리 하겠습니다. 어,